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 멈추어 마음을 가다듬고 내면의 평화를 느껴봅시다. 지금은 오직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눈을 감고 부드럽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나의 호흡이 잘 들어오고 있는지, 그리고 잘 나가고 있는지, 이 자연스러운 행위가 정말로 자연스럽게 느껴지는지 한번 바라보세요. 마시는 숨에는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고 내쉬는 숨에는 불필요한 긴장과 걱정이 사라집니다. 조금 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하나, 둘, 셋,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하나, 둘, 셋. 이제 오늘 하루를 위한 긍정적인 확언을 마음속에 담아봅시다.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세요. 나는 오늘 하루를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나는 모든 도전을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내 안에는 평화와 행복이 가득합니다. 오늘의 나에게 감사하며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지금 눈앞에 오늘 하루가 펼쳐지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내 안을 채우고 내 하루가 따뜻한 빛으로 가득합니다. 오늘 하루 나는 평화롭고 긍정적이며 생산적인 하루를 보낼 것입니다.
이제 천천히 손과 발을 움직이며 몸을 깨워봅니다. 꼼지락 꼼지락 움직여보세요. 눈을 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하루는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